안녕하세요. 게임하는 모나입니다. 오늘도 토마랑에는 비가 많이 내리고 있고요. 루나는 지금 토마랑에 새로 오픈한 토마랑 레크리에이션 센터에 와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만든 헬스장 위치가 너무 마음에 들기도 하고 그곳을 카페나 아니면 주거구역으로 바꿔주고 싶어서 헬스장의 위치를 좀 바꿔줬어요. 헬스장만 있는 게 조금 아쉬워서 다른 공간도 추가를 해줬는데요. 부지 유형을 레크리에이션 센터로 지정을 해서 이렇게 왼쪽에는 책도 읽고 커피도 마시고 그리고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을 마련을 해주었고요. 이렇게 루나가 와서 커피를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공간을 좀 더 보여드리면 이쪽에 커피를 마실 수도 있고 제가 지금 그림 야망을 하고 있잖아요. 레크리에이션 센터에도 이젤을 놔줘봤습니다. 비가 와도 이제 밖에 나와서 레크리에이션 센터에 와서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옆에 피아노가 있어서 피아노도 칠 수가 있어요. 토마랑 헬스장에서도 자주 봤던 판자이탄 키에트 이분도 레크리에이션 센터로 놀러 오셨네요. 이렇게 북적북적하니까 굉장히 보기가 좋아요. 아이들 공간도 잘 만들어준 것 같아요. 귀여운 곰돌이 소파에서 음료수를 두 잔을 마시고 있는 거니? 아, 우유, 우유랑 카페라떼를 마시고 있어요. 아, 배가 고픈 상태였나 봐요. 레크리에이션 센터에는 복도에 이렇게 그림들을 걸어놔서 심들이 그림을 감상할 수도 있어요. 루나는 배가 고픈지 커피를 지금 세 잔째 마시고 있네요. 안녕 루나, 우리 집에 놀러 올래요? 제가 순가이 포인트 십일 비호가 궁금하기 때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린티, 요 친구가 저를 부른 것 같아요. 언제 만났던 친구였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린티라는 친구가 루나를 초대해줬어요. 오늘 마침 해적처럼 말하는 날이어서 린티랑 해적처럼 말하는 날에 대화를 해보고 있어요. 우선 집을 좀 구경하고 싶은데 화장실도 좀 써야 될 것 같고. 아, 지금 이 집인 것 같거든요. 이 집이 들어갈 수가 있나?
어, 화장실이 너무 급한데? 어, 화장실을 좀 써자. 지금 초대해준 친구의 집에 들어와서 화장실을 좀 잠깐 써보려고 해요. 지금 전체적으로 집을 살펴보고 있는데 색감이 엄청 화려하고 정말 토마랑의 집이라는 느낌이 바로 드는 것 같아요. 지금 루나가 지내고 있는 집은 제가 안에 가구들을 많이 바꿔줘서 토마랑 느낌이 그렇게 나지는 않거든요. 린티라는 친구네 집에서 조금 수다를 떨다가 다시 레크리에이션 센터로 이동을 했어요. 방금 집에 초대해준 린티, 그리고 헬스장에서 정말 많이 봤던 리오아, 그리고 주인집 친구 바네샤, 이렇게 세 명을 데리고 다시 이동을 했습니다. 센터 외관을 보여드리면 우선 단층으로 돼 있고 최대한 깔끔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어요. 심들이 많이 와도 북적거리지 않도록 좀 공간을 넓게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약간 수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린티 이 친구는 갑자기 요리를 시작을 했네요. 어, 오븐이 없을 텐데 샐러드 같은 걸 만들어 먹는 것 같아요. 밖에 자판기가 있기는 한데 물 같은 거 꺼내 마실 수 있게 냉장고도 배치해 놨거든요. 지금 여기가 토마랑 헬스장을 대신할 운동구역인데요. 기존의 헬스장이랑 비슷하게 런닝머신이랑 운동기구들이 있고요. 대신 한쪽에 요가 구역을 따로 분리를 해놨어요. 요가 강사님이 오셔서 요가를 좀 배울 수 있게 요렇게 따로 분리를 해놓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루나는 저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잡채를 만들어 봤어요. 저녁이 지금 벌써 한 시인데 야식을 하게 돼버렸어요. 오늘은 빨래 정리만 하고 얼른 자야겠어요. 오늘 가을이 되었고요. 토마랑은 날씨가 막 좋진 않아도 비는 오지 않고 있습니다. 공원으로 이젤을 가지고 이동을 해보았습니다. 저 멀리에는 배도 지나가고 있어요. 그림을 완성했습니다. 루나가 보는 풍경을 그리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그림도 가방에 넣고, 음?
노래하는 게 좋아. 루나는 즐거워하는 것 같습니다. 그녀는 노래를 좋아하는 성향이 생긴 걸까요? 지금 자유의지로 노래를 갑자기 시작하더니 노래를 좋아하는 성향이 생겼다고 하네요. 노래 좋지. 루나는 배가 너무 고파져서 공원에서 두부 도구를 굽고 있습니다. 요리 레벨이 벌써 사가 되었어요. 오, 두부 도구 맛있겠다. 하나 먹고 나머지는 가방에 넣어서 가져갈게요. 간만에 날씨가 좋은 토마랑에서 맛있게 두부도구를 먹었습니다. 루나 상태가 너무 좋아서 레크리에이션 센터로 이동을 해왔습니다. 레크리에이션 센터에 가운데 공간이 굉장히 많이 비는데 여기서 거리 갤러리를 놓고 그림을 좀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 가격을 삼백 퍼센트로 정하고 그림 세 점을 한번 판매해 보겠습니다.
Evil.
물라윈 자이디라는 성인심이 지금
Embo.
열심히 구경을 하고 계신데 그냥 가실 건가 봐요.
Gift the babe.
우선 시험 삼아서 세 개만 판매를 해보는 건데 가격이 비싸서 그런지 잘 사주실 것 같지가 않은데
Oh.
우선 구경은 많이 오시네요.
Laro Albo. Vara. Plane.
오, 고트 모티머 이분도 오셨고 물라윈 자이디 이분은 다시 오셨고 무니브 알리, 펑 빅터 많이들 구경은 하시는데 구매는 하지 않으시네요. 이 그림 진짜 이쁜데 사가세요. 다른 건 그냥 사가세요. 이분은 곰달래 컴퍼니에 같이 일했던 직원분인데 토마랑에 놀러 오셨나 봐요.
Bishi Moista Moikform. Yup.
그림 사가세요. 그냥 가시네.
Ebony Shub. Zomba Grace.
오, 그래도 구경을 많이 하시니까 좋은 것 같아요.
One.
제 그림입니다. 제가 그렸어요.
Nooch. Mishi Pishi.
Shippy Shefflin. Yum Flub, Slane.
열심히 판매를 해보고 있습니다.
Bossanoid, Alpim.
그림이 잘못 올라간 것 같아서 지금 앞마당 장터를 다시 시작을 했어요.
Ula.
헬스장에서 자주 보던 분마카샘? 이분도 지금 그림을 구경 오셨네요. 그림 사세요. 구경만 하시지 말고 한 점 사가주세요.
Beppy. Oh. Bishi.
그림 품질이 낮아서 그런가? 좀 가격을 낮춰? 헉! 그림 지금 먼치밀라? 이분이 대형 그림을 사가셨고 천 얼마에 팔린 것 같거든요? 와, 단숨에 천시몰레온이 넘게 생겼습니다. 이건 비우고 팔지 않으려고 했던 그림이 같이 올라가서 오늘은 여기까지. 루나의 집에 약간의 변화를 주었어요. 루나가 여기저기서 그린 그림들을 이렇게 벽에 걸어주었는데요. 그리고 그 히스 팀장님이랑 같이 찍었던 사진을 액자에서 빼고 이렇게 코르크 보드에 붙여보았는데요. 토마랑에서 사귀는 친구들도 같이 사진을 찍어서 여기다가 붙여보려고 해요. 오늘이 월요일이고 내일까지는 그림 야망을 하는 날이라 오늘이랑 내일은 요 야망에 조금 집중해 보려고 해요. 거품 목욕을 해서 장난스러운 상태가 됐어요. 그러면, 어, 장난스러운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장난스러운 그림이 완성이 됐는데, 아, 이 그림도 너무 마음에 드네요. 지금 팔고 싶지 않은 그림들이 자꾸 나와서 요 그림도 우선 가방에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면 감정적인 그림 세 점 완료하기에서 하나를 달성을 했는데, 어, 어떤 감정이 생기게 해야 되려나. 빨래를 돌려놓고 날씨를 보니까 오늘 굉장히 맑은 날씨네요. 토마랑의 풍경이 아주 예뻐요. 바로 집 앞에 있는 공원에는 이젤을 놓을 수가 없네요. 여기서 그림 그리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장난스러운 그림 두 점과 자신만만한 그림 한 점을 그려서 두 번째 야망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어, 탁월한 화가의 세 번째 야망은, 아, 우리 돈 벌게 생겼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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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장 주세요. 조건이 뭐죠? 사양합니다. 이거 조건이 뭐죠? 라고 하면은 돈을 줍니다. 시몰레온이 좀 생겨서 그림 중에 제가 갖고 싶었던 그림들의 사본을 좀 만들어 놓고 원본은 제가 갖고 사본을 판매를 해야겠어요. 정말 생각지도 않게 시몰레온이 많이 생겨서 루나가 그림, 그린 것들 중에 갖고 싶었던 그림들을 사본을 좀 만들어줬습니다. 사본을 만들고도 이천백팔십육 시몰레온이 남았어요. 그리고 완전 절친인 바네샤가
Oya play
집에 놀러왔어요.
Turab Quink, Puz Ulivar.
우리 바네샤랑도 사진 찍자.
Oh, Naba Quink.
음,
Kaljo Derishi.
아, 루나가 카메라가 없어서,
Agalazi. Safis. Camus.
카메라가 없었나?
Kaljo Derishi. Septa.
뭔가 시몰레온이 많아졌었는데 다시 또 시몰레온이 줄어들고 있어요.
Phoebe. Jabina. Ulap. Yep.
시몰레온이 생긴 김에 디지털 카메라를 하나 사줬습니다. 우리 앞으로 친구들이랑 사진도 찍고 해야 되니까.
Chimere Jabin.
바네샤랑은 집 앞에서 셀카 한번 찍자.
Jabin. Shiloh Amiva. Be Maya.
아, 문이 좀 보였으면 좋겠는데. 토마랑에서 사귄 첫 번째 친구 바네샤. 이것도 너무 귀엽다. 바네샤도 너무 매력적이게 생긴 심이에요. 요렇게 같이 사진을 찍어줬습니다. 바네샤 들어와. 나는 배가 고프지는 않은데, 어, 우리 시몰레온 생겼으니까 마시멜로 핫코코아. 지금 코코아를 먹긴 살짝 더운 날씨기는 한데 핫코코아를 하나씩 먹어보자.
Fredoi Bafala Yadi.
오늘 그림을 좀 그려야 되는데 친구가 놀러 오니까 또 놀고 싶어져요.
Ebony Flurba.
아, 코코아는 같이 마실 수가 없네. 마시기. 우선 루나 한 잔 마시고 바네샤랑 마음을 사로잡는 이야기.
Viola Gora. Kumabars. Senzibi. <laughs> Pardue.
바네샤랑 재밌게 얘기를 나누고 있어요. 바네샤 너도 한 잔 마셨으면 좋겠는데.
Inkano. Shumi.
바네샤랑 방금 찍은 사진도 이렇게 붙여줬어요. 코코아를 마셨더니 따뜻한 음료라는 무들렛이 생겼네요. 따뜻한 음료는 얼어붙은 몸과 마음을 기분 좋게 달래줍니다. 이 불공포증 이건 언제 없애냐. 바네샤는 티비를 보고 있어서 우리는 그림을 하나 더 그리자. 여기서 참고 자료를 보고 그리기. 오, 이거 멋있다, 이거. 여기 이렇게 완벽히 토마랑의 느낌이 나게. 여기 마당이 완전 좋은 자리였네. 이렇게 멋있게 토마랑의 모습을 그려보겠습니다.
Navi Sansis.
이번에는 미술관에서 그림 세 점 감상하거나 감탄하기, 뛰어난 그림 열 점 완료하기 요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남은 기간이 오늘은 이제 다 끝났고
Yes. Nicola Odri. <laughs> Dabba stick. Yebu. Oh, Gariz Funkira.
Uh-huh.
내일까지밖에 없어서 요 야망은 다 달성하진 못할 것 같아요.
Bonnie. Jessene. Ebony Flurba. Ah, Nopsa.
이제 바네샤는 집으로 갔고요. 이 그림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바네샤 어디 가? 집에 가는 거 아니었어? 이 그림 정말 마음에 든다. 이거 최고다. 이건 사본 만들자. 방금 그린 그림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문 바로 위에 떡하니 붙여줬습니다. 그림이 완전 토마랑 엽서 같은 느낌이에요. 이게 정말 너무 예쁘다. 근데 품질은 보통이에요. 근데 품질 뭐 낮아도 어때? 제일 마음에 드는 그림 두 점을 이렇게 루나가 제일 많이 있는 공간인 거실로 옮겨줬어요. 거실에 이제 토마랑 그림 있고 친구들이랑 같이 찍은 사진 이렇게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 그림 야망도 끝이 보인다. 음, 이거 옮기자. 이거 옮기고 자자. 여유롭게 하루 일과를 마치고 루나가 잠이 들었습니다.
아이고 배고파. 아, 이 밥솥이 왜 자꾸 초록색 연기가 나는 거지? 요리를 그냥 해보자. 어, 버마 사모사 수프. 지금 알림 담벼락이 와서 깜짝 놀랐는데요. 제가 청구액을 내질 않았었나 봐요. 이십사 시간 안에 임대료를 납부하지 않으면 연체한 것으로 공식 간주됩니다. 불이익을 받지 않으려면 최대한 빨리 임대료를 납부하세요. 이십사 시간 안에 청구액을 지불하지 않으면 단전이 되고 임대료가 연체가 된다고 해요. 돈 빨리 내야겠다. 내가 돈이 많은 게 아니었네. 수리까지 하고 얼른 청구액부터 내자. 공과금. 오늘은 시작부터 약간 정신이 없네요. 증기 배출구도 열어야 되고 바닥도 닦아야 되고. 지금 밥솥에서 만든 버마 사모사 스프가 완성이 됐는데 제가 밥솥을 이번에 처음 써보거든요. 이게 그대로 놔두면은 금방 상하더라고요. 보온 뭐 그런 기능이 없는 건가? 이걸 전부 담기를 하면 되는 건지. 우선 한 그릇 먹고 전부 담기를 해봐야겠어요. 비우기는 다 버리는 것 같은데. 버마 사모사 스프가 요렇게 빨갛게 주황색 요렇게 생긴 스프인데 다양한 채소나 고기로 향긋하게 속을 채운 튀김을 좋아하지 않을 사람이 있을까요? 아, 진한 렌틸콩 수프에 사모사를 추가하여 인기 있는 길거리 음식인 버마 사모사 수프를 만들었답니다. 음, 수프에 튀김이 들어가 있는 건가 봐요. 근데 지금 루나가 먹더니 막 입에서 불을 뿜었거든요. 매운 음식인가 봐요. 근린정책 조사관인 수하리안토 나쿨라. 아, 이름이 정말 어려우시다. 이분이 오셨어요. 그러고 보니까 근린 정책이 뭐야 지금? 아, 건강한 몸과 마음, 녹색 정원, 청정에너지 생산. 제가 근린 정책을 심들이 투표하는 걸 꺼놔서 아마 제가 뭔가 그냥 막 선택했던 것 같긴 한데 지키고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 돈을 더 많이 내겠네. 이 근린 정책을 지키질 않으면은 청구액이 좀 늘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바네샤가 뭔가 친구로 놀러 올 땐 요런 알림이 안 뜨는데 집을 수리해주거나 뭔가 점검을 할 때 요 알림이 뜨네요. 집주인 방문. 아, 밥솥에서 담기를 하면 이렇게 되네요. 십일 회분 남은 게 이렇게 접시에 한 번에 담아지고 요걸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놓는 거였네요. 지금 밥솥에서 썩어서 버린 음식들이 엄청 많아요.
Oh.
이분 여기 안까지 들어오시네.
Gelna. Starbadoo.
유감스럽게도 이 가구는 다음 근린 정책을 준수하지 않고 있습니다. 청정에너지 생산. 문제를 시정할 때까지 공과금 청구 금액이 증가합니다.
Yanka. Badazoy.
아, 청정에너지 생산. 내가 이걸 왜 선택했었을까? <laughs> 그거 어쩔 수 없이 뭐 더 많이 돈을 내야겠네요.
Mumba Galidoba. Moosh. Shuna.
어? 단짝 친구 될까?
Oh.
바네샤랑 엄청 친하니까 단짝 친구가 되자.
Yipsims.
루나랑 바네샤가 단짝 친구가 됐어요. <laughs> 귀여워.
So so.
우선 정리하고 어, 다른 나머지 야망을 다는 못해도 뛰어난 그림을 한 점은 완료하고 마무리하고 싶은데 우리 하나만 그려볼까? 인상파 그림, 이건 안 그려본 것 같아요. 대형 인상파 그림도 다 그려서 가방에 넣고 이제 그림은 어느 정도 많이 그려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지금까지 그렸던 그림들을 전부 모아서 거리 갤러리로 판매를 해볼 거거든요. 오늘은 루나 좀 쉬게 하고 내일 레크리에이션 센터로 가서 그림을 판매를 해봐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